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파이브스타 톡방 오늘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세요. 일월 십구일 화요일 국내 증시는 전일의 하락을 딛고 반등에 성공, 코스피가 이 퍼센트대 강세를 기록했는데요. 매주 화요일 화끈한 수익률을 자랑하는 김호영 대표와 내일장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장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함께 내일장 전략 전해주시죠.
네, 오늘 개별주 시장에서는 사대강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국가물관리위원회에서 사대강 자연성 회복 처리를 심의한다는 소식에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인 건데요. 어, 정세균 총리는 오늘 위원회의 결정이 금강산과 영산강 자연성 회복을 위한 첫걸음이라고 하면서 어, 더 중요한 일은 지역사회, 전문가, 중앙정부가 함께 힘을 모아서 어, 정한 처리 방향에 따라 구체적인 추진 방향을 마련하고 실행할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와 함께 어, 사대강 관련주들이 오랜만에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이화공영이나 자연과환경, 특수건설 등이 강세 흐름을 보였는데요. 이들 종목들은 대부분 최근에는 이제 대북 관련주로 엮이게 되면서 어, 북한 인프라 관련 어, 개발 소식으로 인해 상승을 했다가 어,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많이 어, 소외돼 있었던 종목들입니다. 새롭게 수급이 붙은 만큼 당분간은 어, 강세 흐름이 한두 번 정도 더 나올 수가 있을 것이라고 보고요. 어, 추가적인 관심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시장이 최근 이틀간의 급락 등의 이 거래일 동안의 급락 이후에 오늘 반등이 나온 건데요. 어저께 삼성전자의 급락, 그러니까 이재용 부회장의 어, 구속 소식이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의 불확실성을 제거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미 증시도 어, 어느 정도 조정을 받다가 이제 횡보 이후에 바이든 취임 이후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어, 좀 더 적극적이고 활발한 매매가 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유튜브 SBS Biz 증권 구독과 함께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파이브스타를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하시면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